가위바위보. 자, 이번에는 가위바위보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무대 배경을 하나 선택할게요. 음, 뭐 적당하게 이런 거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가위바위보 할 때 이제 바위에 해당하는 스프라이트를 선택해 볼게요. 바위는 없으면 여기서 rocks를 선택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는 이번엔 필요 없으니까 삭제합니다. 자, 이제는 어, 이 바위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처음 위치를 정합시다. 동작에서 지금 있는 위치가 중간이니까 X, Y 얼마 얼마로 이동하기. 시작하면 이제 무조건 이 위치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했을 때는 가위바위보가 보이지 않고 숨기기를 먼저 해 놓습니다. 숨기기를 한 다음에 이제 새로운 스프라이트 그리기를 통해서 가위를 그려야 돼요. 자, 가위를 대략적으로 이제 동그랗게 이렇게 하고 이거를 또 컨트롤 C, 컨트롤 V 하나 더 그려가지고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놓고요. 하나 더 그립시다. 길게 이렇게 하고 컨트롤 C, 컨트롤 D 해서 어, 복사가 안 되네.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D. 아, 복사 안 되네요. 그러면 여기에 도장 찍기가 없네. 딴 데 선택하고 다시. 아이고. 네, 또 하나 그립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니, 컨트롤 Z.
자, 이렇게 가위를 그리고 얘도 코딩을 합시다. 코드에서 처음에 숨기기를 하고 처음 위치는 동작에서 갖고 오고 이벤트에서 시작했을 때 클릭했을 때 한번 지금까지 다 숨겨지죠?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보를 찾아야 돼요. 이제 보를 보를 할 만한 게 이제 수건 같은 거 하면 좋은데 없으니까 이것도 그려요. 아유, 잘못됐네요. 그래서 사각형. 그리고 이제 약간 적당한 이제 보재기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자, 이 정도로 됐다고 합시다. 역시 클릭했을 때 처음 위치는 지금 위치로 정하고 그 다음에 숨기기. 자, 이렇게 해서 놓으면 가위바위보 재료는 다 준비됐어요. 자, 가위바위보가 다 준비됐으니까 이번에는 숫자 일, 이, 삼을 삼, 이, 일 이런 순서로 나오게 할 거예요. 그래서 스프라이트에서 숫자를 글자에서 숫자, 글자 속에는 숫자가 없구나. 그러면은 모두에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 보면 숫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삼, 그 다음에 또 이, 아이고, 일. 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얘네들 다 중간으로 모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이를 선택해서 깃발 클릭했을 때 처음에는 숨겨야 되겠죠. 그래서 일자는 숨어 있어요. 제일 마지막에 나와야 돼. 숨기고 제어에 가면 기다리기 있어요. 일 초 기다리기. 그 다음에 일 초 기다린 다음에 요거를 숫자, 어, 요거 삼부터 해야 되겠다. 삼이 제일 먼저 보여야 되니까 삼부터 다시 합시다. 삼은 깃발 클릭했을 때 맨 처음에 숨기는 것 똑같고, 그 다음에 제어에서 일 초 기다리고, 그 다음에 보이기 일 초 있다가 보이는 거 시작하면은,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다시 일 초 있다가 숨겨야지. 일 초만 보여, 보이고 일 초 있다가 숨기기라. 일 초 기다리고 다시 숨기기. 자, 이렇게 시작해보면 네, 이렇게 삼, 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이에 가서는 이벤트 깃발 클릭했을 때 처음에 숨기기, 그 다음에 아, 위치를 아까 삼일 때도 처음 위치를 정해줘야 되는데 동작에서 처음 위치를 이렇게 정해주고요. 이에서도 처음 위치를 지금 위치니까 X 얼마 Y 얼마 이렇게 하고 숨기고, 이거는 일 초, 이 초, 이 초 기다려야죠. 이 초. 이 초 기다린 다음에 보이기. 보이고 나서 다시 일 초 동안만 보이고 숨기기. 형태에서 숨기기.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맨 처음에 삼이 보이고 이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이 보이면 되겠죠. 일도 이렇게 해서 처음 위치를 정해야죠. 위치. 이동하기 X 얼마 이렇게 하고 숨기고, 일 초가 아니라 이거는 음, 일 초, 이 초, 삼 초 기다린 다음에 나와야 돼. 그 다음에 보이기, 보이기, 그 다음에 보이고서 일 초 있다가 다시 숨기기 하면 되겠죠. 일 초에서 숨기기 이렇게 실행해 봅시다. 삼, 이, 일 딱 됐어요. 그 다음 가위바위보 셋 중에 하나가 나오면 돼요. 자, 이제 바위에다 코딩합시다. 자, 처음에 음, 바위에다 코딩하기 전에 숫자 일에서 다시 코딩합시다. 숫자 일에서 일이 나온 다음에는 이제 일 초 기다렸다 숨기고 나서 이제 가위바위보 셋 중에 하나 나와야 되니까 그거를 하기 위해서 먼저 변수를 하나 만들어요. 변수. 변수 만들기 누르고 여기서 계산이라는 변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계산. 그래서 확인 눌러요. 그러면 계산이라는 변수가 사용됐어요. 계산, 이제 변수라는 것은 빈 상자, 뭔가 빈 상자인데 그 상자에 뭔가 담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시로 뭔가 보관해주는, 어, 장소다. 임시 보관 장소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임시 보관 장소인데 거기 이름표가 붙은 거예요. 그 상자에. 계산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상자예요. 거기에다가 뭔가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계산이라는 상자에는 처음에 이제 계산을 이제 뭐를 담을 것인지 여기다 이제 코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뭘 담냐면 연산에 가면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 요걸 갖고 와서 가위바위보는 세 개니까 일부터 삼 사이의 난수, 그러면 여기서 계산이라는 상자에 뭐가 들어가냐면 일이나 이나 삼 셋 중에 하나가 여기 계산이라는 변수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은 일이 나왔을 때는 이제 뭐를 하고 가위를 뭐 보인다든지 이가 나오면 보를 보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만약에 만약을 합시다. 이제 계산이 이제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 만약에 변수로 가서 계산을 이렇게 갖고 올 수 있고 연산에 가서 는을 갖고 오세요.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 그 다음에 계산을 여기다 놓고 계산이 지금 일, 이, 삼 중에서 만약에 일이 나왔다면 이제 제어에 가서 제어가 아니구나. 그 다음에 이벤트를 가서 메시지 신호 보내요. 메시지 보내기. 그래서 여기서 뭐를 보내냐면 새로운 메시지에서 다가 일일 때 가위가 나오는 걸로 합시다. 그럼 가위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요. 가위 메시지 보내요. 그 다음에 이걸 복사해. 여기서 만약 계산이 지금 이가 나왔어. 그러면 이번에는 어, 어, 새로운 메시지 바위라고 합시다. 바위. 이는 바위. 그 다음에 만약에 삼이 나왔어. 삼이 나오면 이때는 새로운 메시지 보. 아이고, 보를 이제 신호 보내요. 그럼 가위바위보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일이 나왔을 때는 이제 가위 신호 보내니까 가위에서 이제 가위 신호 받았을 때 보이면 돼. 보이기. 보이기, 바위, 가위, 바위. 이게는 이니까 이도 역시 뭐 이벤트에서 여기는 바위를 신호 받았을 때, 바위 받았을 때 보이기. 다음에 보재기에서도 보 신호 받았을 때 보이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자, 가위, 아니, 삼, 이, 일, 가위바위보 셋 중에 하나 나오겠죠? 이번에 가위가 나왔어요. 다음에 다시 한번, 다시 하면 이번에 또 가위네요. 가위가 자꾸 나오네. 다음에 이번에는 바위가 나왔어요. 또 한번 바위 또 나왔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잘 됐습니다.